감사드립니다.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마가복음 7장 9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7장 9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책은 신약성경 64쪽입니다. 제가 먼저 한 절 읽고 교독하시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 저버리는도다.
모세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모욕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이르되 사람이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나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고르반 곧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만이라 하고
하였거늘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다시 아무것도 하여 드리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여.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전한 전통으로 하나님 말씀을 폐하며 또 이 같은 일을 많이 행하느니라 하시고. 이 시간 이요한 담임 목사님께서 마가복음 13번째 주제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고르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해주실 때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은혜 많이 받으시길 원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어버이 주일입니다. 우리 부모님께 받은 그 사랑과 은혜 다시 한번 가슴 깊이 새기면서 부모님께 감사하고 또 사랑으로 보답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주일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마가복음 말씀을 순서대로 나누다가 지난주는 어린이 주일에 자녀에 관한 그 주제를 가지고 마가복음에서 말씀을 나누었고, 또 이번 어버이 주일에는 이제 마가복음에서 부모 공경에 관한 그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지난 주일 자녀 양육에 관한 말씀을 나눌 때는 좀 걱정이 있었습니다. 아직 결혼하지 않은 우리 젊은 형제들이나 또 아니면 아직 그 아이가 없는 그 가정에서 이 말씀을 어떻게 적용할까라는 생각을 할 때 조금 어려움이 있었어요. 근데 오늘은 그런 어려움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에게는 부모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모든 사람의 생명은 부모님을 통하여 우리들에게 왔죠. 예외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생명을 갖고 살아가는 또 존재한다는 것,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부모님이 분명히 계시다라는 것이고요. 물론 부모님께서 세상을 떠나실 수도 있고 또 부모님과 일찍 헤어지셔서 얼굴도 기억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낳아주신 부모님이 계시고 또 길러주신 부모님이 계십니다. 어느 누구도 혼자 스스로 태어나서 또 혼자 스스로 자라난 사람은 없지요. 부모님의 사랑과 희생으로 자녀는 태어나고 또 자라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요, 자녀에게 이 희생적인 사랑과 헌신을 보여준 그 부모님을 공경하라, 또 부모님께 순종하라, 또 부모님께 기쁨으로 보답하라, 이 말씀들을 반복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인용하신 출애굽기 20장 12절 말씀에 네 부모를 공경하라 말씀하고, 레위기 19장에서도 너희 각 사람은 부모를 경외하라, 신명기 5장에서도 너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한 대로 부모를 공경하라 말씀합니다. 에베소서 6장에서도 같은 말씀을 하죠. 자녀들아, 너희 부모를 주 안에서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또 잠언 23장에서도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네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어다. 골로새서 말씀에서도 있어요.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또 잠언 말씀에도 내 아들아, 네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디모데전서 5장에서도 이렇게 말씀하죠. 만일 어떤 과부에게 자녀나 손자들이 있거든 저희로 먼저 자기 집에서 효를 행하여 부모에게 보답하기를 배우게 하라. 참 많아요. 부모 공경과 또 부모님께 순종하라는 말씀이 참 성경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 성경 여러 곳을 보면요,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자들에게, 거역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그런 징계에 대한 말씀들도 여럿 있습니다. 읽진 않겠어요. 성경은 너무나 분명하게 반복해서 여러 번 네 부모를 공경하라, 내 부모에게 순종하라 가르치고 있는데, 이렇게 여러 번 가르치고 있다라는 사실은요, 반대로 그만큼 부모를 공경하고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이 잘 안 된다, 잘 못한다라는 반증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부모님께 받은 은혜와 사랑, 그 희생을 생각하면 부모님께 공경하고 부모님을 공경하고 부모님께 순종하는 것은 참 당연하게 잘 되어야 될 일 같은데 현실은 꼭 그렇지만 않다라는 거죠. 그러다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하이델베르그 요리문답 해설서 가운데서 부모에 대한 순종이, 죄송합니다. 부모에 대한 그 순종이 왜 어려운지를 설명하는 그 이유를 이렇게 읽게 되었어요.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우리의 부모님을 향한 그 순종이 실용적인 이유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이다. 이런 설명을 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어려서 부모님에게 순종하는 이유가 부모님에게 순종 안 하면 혼나니까, 매맞으니까 순종하는 거고, 또 어려서는 부모의 도움이 필요하고 또 뭔가 순종해야 부모님으로부터 뭔가 이렇게 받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여러 실용적인 이유들 때문에 순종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장성해 가면서 부모님에게 매맞을 일도 없고 또 부모에게 뭘 얻을 일도 없어지면 실용적인 이유가 사라지는 거죠. 그러면서 점점 순종하지 않게 된다라는 설명을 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에 좀 일리가 있는 것 같지 않으세요? 또 바울은요, 이 말세의 그 징조들을 이야기할 때 설명하기를 그 중에 하나가, 말세의 징조 중에 하나가 이 부모님을 거역하는 것이다 라고 설명합니다. 디모데후서 3장 1절과 2절에 이렇게 말씀해요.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말세에 자기를 더 사랑하고 돈을 더 사랑하게 되니까 부모님을 사랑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다 부모님을 무시하게 되고 부모님께 짜증도 내고 부모님께 거역을 합니다. 뉴스에 나오는 이 자녀들의, 요즘 뉴스에 나오는 이 자녀들의 부모 학대, 또 심지어 부모님을 죽이는 것까지 나오는 그런 기사들을 보면 우리가 사는 이 시대가 바울이 말하고 있는 그 말세가 분명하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보게 되죠. 자, 2000년 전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을 하실 때에 예수님도 당시 사람들에게서 부모님께 순종하지 아니하는, 부모님을 공경하지 않는 그 모습을 보셨습니다. 그리고 하신 말씀이 오늘 본문이에요. 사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네 부모를 공경하라, 이걸 가르치려고 하신 말씀은 아닙니다. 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무엇을 하는지 지켜보다가 제자들이 부정한 손, 씻지 않은 손으로 떡을 떼어 먹는 것을 보고는, 아니 왜 이 정결례를, 장로들이 전해준 그 정결례를 지키지 않느냐며 예수님과 논쟁하는 가운데 나오는 한 부분입니다. 예수님은요, 이 바리새인들에게 장로들이 전한 그 전통을 이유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계명을 폐해버렸다라고 하시면서 그 예로 고르반의 예를 드십니다. 그러면서 네 부모를 공경하라라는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죠. 자, 우리는요, 이 이야기 속에서 예수님께서 네 부모를 공경하라라는 그 말씀을 어떻게 보고 계신지, 어떻게 이해하고 계신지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요, 이 부모 공경의 계명을 어떻게 이해하고 계시는지 살펴보면서 우리 역시 우리는 부모 공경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우리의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고 이 계명을 우리 삶에 함께 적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이 부모 공경을 다른 것으로는 바꿀 수 없는 하나님의 명령으로 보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부모 공경의 계명을 말씀하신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장로들의 전통인 고르반을 이유로 하나님의 계명인 부모 공경을 버렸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가 아시다시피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주시면서 그 다섯 번째 계명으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런데 이 당시에, 예수님 당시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이 계명에 한 가지 예외 규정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자기 부모님께 드려서 부모님을 유익하게 해드릴 것이 있는데 그것을 고르반, 하나님께 드린 바 되었다라고 말하면 부모님께 드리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예요. 예외 규정이 되는 거죠. 게다가 하나님께 고르반 드렸으면, 하나님께 드렸으면 부모님께 드리면 안 된다. 부모님께 드리지 못하게 했다는 겁니다. 이 고르반이라는 말이요, 하나님께 드렸다, 하나님께 바친 그 헌물을 말하는 그런 아람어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유대인이 이건 고르반이다 라고 선언을 하면요, 이건 하나님께 아니면 하나님의 성전에 바쳐 드린 것이 된 겁니다. 그래서 아무도 그것을 건드릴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리기로 서약을 했으니까, 약속을 했으니까 반드시 지켜져야 되는 거죠. 그래서 부모 공경이라는 그 용도에도 쓰일 수가 없게 되는 그런 예외 조항이 되었던 겁니다. 여러분, 근데 아세요? 나중에 이 고르반의 서약을 취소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우선은 고르반, 하나님께 드렸다라고 해놓고 부모님을 봉양하지 않고 있다가 부모님이 돌아가신다거나 알맞은 때가 오면 이 고르반을 취소하는 겁니다. 그래서요, 나중에 이 후대의 랍비들도 이 고르반 규정의 그 불합리성을 보고 그 미시나에다가 고르반을 빌미로 부모에게 공양하는 것을 등한히 해서는 안 된다라고 아예 적어놨어요. 그러나 예수님 당시에는 아직 그런 조항이 없었던 것 같고요. 부모 공경보다 하나님에 대한 그런 맹세를 더 중하게 여기는 이 고르반의 그 폐단을 계속 고집하고 있었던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예수님은요, 십계명에 나오는 그리고 다른 성경에서도 반복적으로 말씀하고 계신 이 부모 공경은 다른 어떤 이유로도 바꿀 수 없는 하나님의 명령이다라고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너희가 전한 전통, 그 장로들의 유전, 그 전통이 하나님의 계명인 이 부모 공경을 폐할 수 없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후에 마태복음에서는요, 이런 말씀도 하세요. 마태복음 23장 23절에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자, 정말 지키고 버리지 말아야 할 율법은 버리고 다른 것으로 제한한다거나 다른 것으로 축소시킨다거나 버릴 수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은요, 우리에게 정말로 지키고 버리면 안 되는 더 중요한 계명이 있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게 무엇이죠? 부모 공경도 그와 같은 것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버릴 수 없고 우리가 폐할 수 없고 우리가 축소시킬 수 없는 계명이 바로 부모 공경의 계명인 거죠.
예수님께서 네 부모를 공경하라라는 이 명령을 다른 이유나 핑계로 바꾸거나 버릴 수 없다는 이 말씀, 자, 우리는 어떻게 우리에게 적용시켜 볼 수 있을까? 먼저는요, 우리가 만들어 놓은 어떤 이 부모 공경의 예외 사항이라던가 예외 조건들은 없는지 한번 우리 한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혹시 우리 가운데 누군가가 저는 부모님께 너무 큰 상처를 받아서 그 상처 때문에 나에게 이 상처를 준 부모님을 공경할 수가 없습니다 라고 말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건 부모 공경의 예외 조건이 될 수 있을까요? 또 어떤 분은 우리 부모님은요, 부모로서의 그 책임도 다 감당하지 못하고 평생 사고치고 다니시면서 가족 모두를 고생만 시키셨습니다. 어떻게 이런 부모를 공경할 수 있습니까? 라고 말하실 분도 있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이것도 부모 공경의 예외 조건이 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다른 부모님들은 훌륭하신 것 같은데 우리 부모님은 그냥 존경할 만한 뭐 인격이나 그런 삶도 없이 그냥 평범한 부모님이십니다. 아니, 아주 수준 이하의 부모님이신데 나는 그런 부모님을 공경할 수 없습니다. 이것도 부모 공경의 예외 조건이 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 그렇지 않다는 걸 말하고 있는 겁니다. 부모 공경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이 하이델베르그 교리문답을 보면요, 부모 공경에 있어서 하나님이 무엇을 요구하시는가에 대해서 설명하다가 이런 부분이 나옵니다. 잘 들어보세요. 부모님과 나를 주관하는 모든 권세들에게 모든 영광과 사랑과 신뢰함을 보여주며 그들의 선한 가르침과 징계에 복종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연약함과 실수에도 인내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의 손길을 통하여 우리를 다스리시기 때문입니다. 자, 부모님에게도 분명히 연약함과 실수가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있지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부모 공경의 원리를 폐할 수 있는 이유는 아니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다른 이유들이 무엇이든지 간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는 너희 부모를 공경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내가 세워놓은 혹은 우리가 세워놓은 부모 공경의 기준들 있으십니까? 그래서 부모 공경의 예외를 만들고 있는 그런 기준들, 조건들, 이유들 있으세요? 주님은요, 그 어떤 것도 부모 공경의 이 말씀에 있어서 예외가 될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존경할 만한 부모님이 아니시기 때문에, 나에게 해주신 것이 없어서, 우리 식구 너무너무 고생 많이 시키셔서, 상처가 있고 용서가 안 되고 등등 어떤 이유가 있다고 하더라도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이것은 다른 어떤 이유로 어떤 원리로 바꿀 수 없는 계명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가운데 이 말씀을 듣고 아, 정말로 나는 부모 공경하겠습니다, 하고 싶습니다 라고 싶은데, 말하고 싶은데 도대체 그 마음이 부모님 공경할 수 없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부모님이 용서가 안 되고 사랑할 수 없는 분들도 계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이런 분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럴 때 우리가 부모 공경할 수 있는 그 힘과 능력, 뭐 입뿐만이 아니죠. 우리가 겸손하게 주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그 능력은요, 우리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들 가운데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사랑으로 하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어떤 이유, 어떤 예외 조항이 있더라도 우리 부모 공경의 이 원리를 잘 붙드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 말씀대로 온전히 부모를 공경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자, 두 번째로 예수님은 부모 공경을 부모님께 드리는 것으로 보셨습니다. 예수님들이 이제 바리새인들을 보시면서 하신 말씀을 들어보면 바리새인들이 부모님께 드려서 공경할 물건을 가지고 물질을 가지고 고르반, 하나님께 드린 바 되어 부모님께는 드릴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책망하고 계신 거잖아요. 그렇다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부모 공경, 성경이 말씀하시는 그 부모 공경을 행하게 된다면 뭘 한다는 것입니까? 예, 부모님을 물질로 섬기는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부모님을 물질로 공경하는 것을 말씀하는 거죠. 예수님은요, 부모 공경이 부모님께 실질적인 그 필요를 따라 드리는 것으로 보고 계십니다. 성경에서 네 부모를 공경하라라는 이 말씀은요, 그냥 마음으로만 감사하고 그냥 말로만 부모님을 존중하는 것이 아닙니다. 물질적으로 부모님을 봉양하는 것이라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이게 예수님의 독특한 그런 해석 방법이 아닙니다. 이 고대 근동과 구약을 연구하는 학자들은요, 공통적으로 이 부모 공경이라는 그 뜻이 연로하신 부모님을 향한 그런 물질적인 돌봄과 섬김, 또 봉양의 의무를 가르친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 모든 유대인들도 네 부모를 공경하라라는 이 말씀을 실제적인 돌봄 또 경제적인 봉양으로 생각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예들을 봐도요, 부모 공경은 곧 부모를 봉양하는 것이었어요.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된 후에 늙은 아버지 야곱을 모셔와서 이렇게 말하죠. 내가 거기서 아버지를 봉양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또 다윗이 사울 왕을 피해서 도망가다가 자신의 부모를 모압 왕에게 데려다가 안전하게 돌보아 달라고 부탁을 하죠. 이건 역시 실제적인 봉양의 모습이 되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에도 이 자녀, 그 제자 요한에게 그 어머니를 부탁합니다. 어머니 마리아를 부탁하죠. 이건 역시 부모님을 실질적으로 돌보아드리는 봉양하는 모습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에게도요, 가르치기를 과부나 늙은 어머니, 할머니를 공경하여 쓸 것을 공급해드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걸 가르쳐요. 이것이 하나님 앞에 받으실 만한 것이다 라고 가르쳐 주었습니다. 자, 여러분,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내용을 잘 들으세요. 성경이 말씀하시는 부모 공경은 정신적인 그리고 내면적인 감사만이 아니라 부모님께 필요한 것을 공급해드리는 실제적인 돌봄, 또 경제적인 지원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것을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을 해보아야 될까? 자, 우리는요, 우리의 도움이 필요하신 부모님들께 또 할아버지 할머님들께 실질적으로 돌보아드리고 또 물질적인 그 필요를 공급해드리는데 힘써야 합니다. 우리는 여기에 있어서도요, 여러 가지 예외적인 이유들 또 예외적인 조건들을 많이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 아이들과 함께 살아가는 우리 가정 가운데 이런 얘기 하실 수 있어요. 지금 아이들이랑 살아가는 것만 해도 너무 여유가 없고 여기저기 들어가는 돈이 너무너무 부족합니다. 나중에 형편이 넉넉해지면 그때 가서 할게요. 아니면 우리 가족만 먹고 사는 것만 해도 너무 어렵고 부모님을 돌보아 드릴 여유가 없습니다 라거나, 아니 우리가 미국에 와 있으니 어떻게 한국에 계신 부모님 뭘 어떻게 돕기가 어렵습니다 라고 말하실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어렵긴 하지만 할 수 없는 일은 아니지 않습니까? 만약에 우리가 좀 부족하다고 해도 우리가 먹고 입고 사는 그런 씀씀이를 좀 줄일 수 있다면, 또 아이들에게 들어가는 비용을 좀 줄일 수 있다면, 또 집의 규모를 좀 줄일 수 있다면 실제적으로 부모님을 돌보아 드릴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경제적인 손해나 고통이 없어야 부모님을 실제적으로 도와드릴 수 있다, 이런 생각은 하지 마십시오. 분명히 누군가를 섬기고 돌보는 일에는요, 손해와 고통은 피할 수 없는 것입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에는요, 부모님을 실질적으로 또 경제적으로 섬기고 돌보아야 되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 거고요. 여기에 있어서도 손해나 어떤 고통이 따르는 것은 당연한 일이 될 것입니다. 그 손해나 고통을 피하려고 부모님을 실질적으로 돌봐드리지 않을 때 성경은요, 이런 사람들을 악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5장 8절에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아무쪼록 우리 부모 공경에 담겨 있는 실질적으로 또 경제적으로 부모님을 섬기고 돕는 그 일에 우리 최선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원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예수님은요, 부모 공경을 부모님을 모욕하지 않는 것, 그래서 부모님을 존중하는 것으로 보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인용하신 말씀이 한 말씀 더 계세요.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을 인용하면서 그 반대로 부모님을 공경하지 않는 자에 대한 그 징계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버지나 어머니를 모욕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자, 이 말씀을 인용하셨는데 부모 공경은요, 결국은 부모를 모욕하지 않는 거죠. 부모를 존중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사실 내 부모를 존중하라, 공경하라라는 말씀에서 이 공경은 무겁다, 무겁게 여긴다라는 그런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하나님께도 쓰는 말씀이에요. 잠언 3장 9절에 네 재물과 네 소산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이렇게 말씀하죠. 하나님 경외하듯 부모님께 공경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루터는요, 이 출애굽기 20장의 이 말씀을 설명하면서 부모님을 하나님의 대리자라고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셨듯이 부모님에 의해서 우리의 생명이 왔고요. 하나님이 인간을 돌보시고 다스리시는 것처럼 부모님에 의해서 우리가 돌봄을 받고 다스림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부모님을 공경하라. 마치 하나님을 공경하듯이 부모님을 공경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또 부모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자녀들에게 가르치죠. 그리고 전달하는 의미에서 하나님의 대리자로 설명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부모님을 공경하라는 이 말씀은 하나님을 경외하듯 부모님을 무겁게 여기라, 존중하라라는 뜻이 되고요. 또 부모님을 무겁게 여겨야 된다라는 의미에서 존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존중이라고 한문으로 쓸 때 무거울 중자 쓰는 거 아시죠? 같은 의미입니다. 부모 공경은 부모님을 무겁게 여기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우리 부모님을 모욕하지 않고 존중하는 이 성경의 부모 공경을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 존중하지 않는다는 것은요, 가볍게 여긴다라는 말인데요. 그 대표적인 예가 부모님의 말씀을 가볍게 듣는 그런 모습이 될 것입니다. 잠언 23장 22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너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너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경히 여긴다, 가볍게 여긴다는 거죠. 자, 그러면요, 경히 여긴다는 거는 말씀을 청종하지 않는 것과 같다라는 뜻입니다. 성경은 가르치죠. 에베소서 6장 1절 말씀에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또 골로새서 3장에서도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라 말씀합니다. 자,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야말로 부모님을 무겁게 여기는 것, 존중하는 것, 곧 공경이 될 것입니다.
자녀가 성장할수록 부모님을 가볍게 여기기 시작하죠. 또 쉽게 거역합니다. 자녀가 어른이 되면 부모님은 점점 연세가 들어가시게 되고 또 부모님을 가벼이 여기기 쉬워지죠. 부모님은 연로해지실수록 육체의 힘이 떨어지고 또 정신적으로 또 지식적으로도 어두워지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부모님께 세상 물정 모르신다고 또 시대에 뒤떨어지신다고 이야기하면서 쓸데없이 고집만 부리신다고 하면서 부모님 말씀을 가볍게 여기고 무시하기 시작할 수 있다는 거죠. 아예 부모님 말씀에 대해서 정말로 들어야 할 만한 내용이 없다라고 생각하고 귀를 닫아버릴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 방식으로 우리 부모님께 부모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기 시작하신 분들은 없으십니까? 또 부모님 말씀을 잘 귀담아 듣지 않고 잔소리처럼 가볍게 여기고 순종하지 않으시는 분 없으십니까? 특별히 부모님이 연로해지실수록 말입니다. 그럴수록 더 부모님을 존중하고 또 부모님 말씀을 귀담아 들을 수 있는 것이 공경이라는 거죠. 아브라함이 100세에 낳은 그 아들 이삭을 제물로 드리기 위해서 모리아산에 갔을 때 이삭의 나이가요 20살에 가까운 나이로 추정이 됩니다. 그러면 아브라함이 모리아산에서 이삭을 데리고 올라가서 돌로 제단을 쌓고 이삭을 묶어서 제단에 올려 이삭을 칼로 잡으려고 했을 때 이삭은요 아브라함의 손목을 잡으면서 어떻게 힘으로 한번 밀어붙일 수 있었을 거예요. 아버지 연세가 너무 많으셔서 지금 정신이 오락가락 하시는 것 같은데 이제 좀 그만하시라고 하면서 아버지를 붙잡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많은 이삭은요 아버지의 말씀을 그렇게 가볍게 여기지 않았고 거역하지 않았고 순종했습니다. 이 이삭의 순종은 아버지께 순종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예표한다라고 설명하죠. 예수님도요 부모님과 함께 나사렛으로 내려가셔서 그 육신의 부모님에게 순종하여 받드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육신의 부모가 완벽했기 때문에, 완전한 부모였기 때문에 함께 내려가셔서 순종해서 받드신 것 아니었죠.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제 공생애를 시작하셨을 때에 자신의 그 일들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내가 홀로 행하는 일은 없다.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내가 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순종하시는 거죠. 히브리서 기자가 말한 대로 예수님은 그 받으신 고난을 통하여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는 것을 배우셨습니다. 자, 겟세마네 동산에서 주님은 기도하실 때 나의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기도하며 순종하심으로 골고다 언덕에서 그 십자가를 지시고 가실 수 있으셨죠. 예수님은 아버지의 뜻을 귀하게 존중하게 무겁게 여기고 끝까지 순종하시는 그 모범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여러 가지 합리적인 이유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부모님을 가볍게 여기고 또 거역하고 불순종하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들 가운데 있다면 이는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있는 그 부모 공경의 모습을 잃어버리고 있는 모습이 되겠죠.
자, 오늘 말씀을 한번 정리하고 맞춰보려고 합니다. 오늘 바리새인들과 논쟁하시는 가운데 예수님께서 부모 공경의 계명을 어떻게 보고 계셨는지를 살펴보면서 이 어버이 주일에 우리의 부모 공경의 모습 속에 적용을 해보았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만들어 놓은 부모 공경의 예외 규정, 예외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이유들이 부모 공경의 원리를 폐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무슨 이유가 있더라도 어떤 예외 조건이 있어 보여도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이 원리를 반드시 붙드시기 바랍니다. 또 한 가지요. 예수님은 부모 공경을 부모님께 실질적으로 또 경제적으로 돌보아 드리는 것으로 해석하고 계셨습니다. 말로만, 마음으로만, 생각으로만 부모 공경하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시간을 들이고 물질을 들이고 그렇게 부모를 공경하라는 것이죠. 부모 공경에 아무 힘도 들지 않아야 된다라는 생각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부모 공경을 적극적으로 이렇게 존중하는 것으로 말씀하셨죠. 부모님 말씀을 가볍게 여기지 마시고 그 말씀에 귀를 기울여 잘 듣고 순종하는 것, 그것이 예수님이 보여주신 그런 공경의 모습입니다. 예수님은 부모 공경의 모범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셨죠. 만약 우리들 가운데 부모 공경을 회피할 만한 여러 가지 이유들, 우리들 가운데 있는 여러 일종의 이런저런 고르반들이 생각나실 때마다 예수님께서 부모 공경의 계명을 어떻게 보고 계셨는지를 기억하시고 예수님처럼 온전히 부모님을 공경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하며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